움츠러든 body를 깨워라 웨이크업바디! 저는 얼마 전에 여자농구 국가대표 팀의 트레이너로 파견 갔다가 복귀한 따끈따끈한 열정 가득 트레이너 박보검인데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운동은요, 바로 불가리안백. 불가리안백을 가지고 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방법, 아주 기본적인 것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 합니다. 우리 홈트레이닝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요 캐틀벨 운동도 우리 전신을 사용하고 그다음에 작은 공간을 사용하긴 아주 좋은 운동 도구인데요. 캐틀벨은 쇳덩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위험할 수 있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소음 공해라든지 또한 주위 사람들이 있었을 때 부상의 위험이라든지 큰 요소가 바로 이 캐틀벨 운동이고요. 불가리안백은 이렇게 가죽 재질로 되어 있어요. 안에는 두꺼운 솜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소음 공해라든지 옆에 사람이 있었을 때 또한 내가 맞았을 때 부상의 위험이 적은 운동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불가리안백이라는 도구의 특성상 손잡이가 있습니다. 흔히 이 불가리안백을 우리 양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옛날에 불가리아에서 양을 들어 나르기 위해 기술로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불가리안백의 유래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앞다리, 뒷다리처럼 생긴 이 손잡이들이 있고요. 이렇게 봤을 때 세 개의 악력 손잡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불가리안백은 기본적으로 그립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바로 잡는 그립, 엄지손가락이 아래로 가게 잡는, 거꾸로 잡는 그립이 있는데요. 오늘 설명드릴 그립은 이렇게 바로 잡는 이 그립을 통해서 설명드릴 거예요. 우리 불가리안백의 첫 번째 베이직 기술 중에 하나는 바로 카운터 밸런스라고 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요, 말 그대로 우리 몸의 중심들을 움직일 때 원활한 밸런스를 잡기 위한 동작으로서 사용되는데요. 먼저 바르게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들어줍니다. 좌우로 흔들어주면 되는 운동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 불백이 출렁이지 않게 나의 명치, 나의 가슴이 계속 불가리안백을 따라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골반이 같이 불가리안백의 반대로 빠지면서 중심을 계속 이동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이 이동을 잘 사용하시게 되면요, 상체 또한 하체, 허벅지, 엉덩이까지도 온몸에 힘이 들어온다는 것을 느낄 수 있고요. 이 카운터 밸런스 같은 동작은 불가리안백을 처음 연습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주 기본으로 마스터해야 될 동작입니다. 이 카운터 밸런스가 익숙해지면 하체를 더 많이 쓰는 하체 위주의 카운터 밸런스를 하실 텐데요. 하체를 좀 더 이용하는 카운터 밸런스는 무게중심을 훨씬 낮춰서 하체를 더 힘차게 쓰는 방법입니다. 이 카운터 밸런스를 작게, 작게가 익숙하면 크게 하는 것을 충분히 연습하는 것이 우리 불가리안백을 배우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기본 카운터 밸런스가 잘 연습되면은 또 이 불가리안백을 이용하여 간단한 근력 운동으로 조금 묶어서 콤비네이션으로 할 수 있는데요. 아까 설명드린 세 개의 나무 토막 같은 손잡이가 있는데요. 바로 이 손잡이를 이용해서 우리 상체 근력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우리 바이셉스라고 하는 이두 알통 있죠? 이두 근육을 운동할 수 있는 이 bicep curl을 할 수도 있고요. 이 bicep curl과 동시에 스쿼트를 묶을 수 있습니다. 그대로 몸에 짊어지고 스쿼트. 이거를 콤비네이션으로 한다면은 스쿼트 후 biceps curl, 스쿼트 후 biceps curl, 스쿼트, biceps curl. 전신 운동하고 이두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운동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아까 설명드렸던 불가리안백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상체 운동, 삼두 운동 할 수 있는 것을 알려드릴게요. 우리 아까 카운터 밸런스를 하기 위해 잡았던 그립, 이 그립에서 그대로 이 불가리안백이 내 아랫배를 팡 치게 당겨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소음이 조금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잡았다가 사뿐히 내려주는 게 좋습니다. 푹신한 도구가 있다면은 내려놓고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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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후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아요. 그럼 아까 설명드린 네 가지 동작을 묶어서 우리 하나의 서킷 트레이닝을 진행 한번 해볼게요. Counter balance, counter balance 동작, 스쿼트와 biceps curl, 스쿼트와 biceps curl, 삼두와 등을 부실 수 있는 rowing 동작. 이 네 가지 동작을 묶어서 재밌는 서킷 트레이닝을 먼저 진행해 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운동법이 될 수 있고요. 지금까지 우리 불가리안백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한 간단한 기본 동작들에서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불가리안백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고급 기술, 힘든 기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웨이크업바디 박보검 트레이너였습니다.